안녕하세요. 황금부동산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횡성군 안흥면에 있는 매물인데요. 새말 IC에서 약 15분 정도, 안흥면 소재지에서 약 5분 정도 걸리는 위치에 있으며 주변에는 넉넉한 거리에 6가구 정도가 있는 작은 단지 안에 있는 매물입니다. 토지 면적은 대지가 650제곱미터로 약 197평의 대지를 가지고 있으며 도로까지 약 214평의 토지 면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건축물의 면적은 128.1제곱미터로 방이 3개, 화장실이 2개, 약 39평의 주택입니다. 주택의 앞쪽으로는 배추밭이 넓게 펼쳐져 있고 건너편으로는 개울과 산이 있는 시원한 경치를 갖고 있습니다. 진입로는 아스팔트로 새로 깔끔하게 포장이 되어 있으며 석축으로 한 단 올려 만든 깔끔한 주택입니다. 경계에는 조경수들을 예쁘게 심어두셨고 앞마당에는 잔디를 깔아두었습니다. 곳곳에 장독대가 놓여져 있는 모습입니다. 마당 옆에 석축 아래에는 차량 주차하는 주차 공간이 있는데요. 차량 2대까지는 무난하게 주차가 가능한 넓이입니다. 주택 옆쪽으로는 넓은 텃밭 공간이 있습니다. 야외 수전이 놓여져 있고 시멘트 바닥 부분이 있습니다. 작게 모 태우실 가마솥도 만들어둔 모습이 보입니다. 매물 뒤로는 산이 있어 편리하고 프라이빗하며 텃밭은 넓어서 각종 작물 심어둔 모습입니다. 주택 뒤편은 시멘트로 포장이 되어 있어 각종 자재들 보관하기에도 좋은 환경입니다. 주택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전실을 넓고 크게 만들어둔 모습인데요. 합법적으로 만드신 공간으로 넓고 깔끔하며 테이블이 놓여져 있어 고기 같은 거 구워 드시기에도 좋은 공간입니다. 한쪽에는 가스불이 필요한 요리할 수 있도록 시설 만들어둔 것이 보이며 옆으로는 튼튼하게 선반을 만들어 두었습니다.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깔끔한 현관을 지나면 정면으로는 방이 있고 오른편으로는 주방이, 왼편으로는 거실이 있습니다. 거실은 층고가 높게 만들어져 있으며 채광창도 나 있어 햇빛도 잘 들어옵니다. 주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주방 공간은 거실과 분리된 형태로 넓은 공간을 가지고 있는데요. 식탁 테이블이 따로 놓여져 있으며 기역자 형태로 넓은 상판이 있습니다. 창문으로는 전실과 이어져 있고 화구는 인덕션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주방 옆쪽으로는 다용도실을 만들어 놓았는데요. 공간이 깊고 넓어서 여분의 세탁기는 물론이고 여분의 냉장고를 두시기에도 충분하며 선반을 만들어 놓아 각종 용품들 보관하기에도 좋습니다. 현관 정면의 방 보시겠습니다. 안쪽으로 커다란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방 옆으로는 뒷마당으로 나갈 수 있는 샤시문이 설치된 방이 나오는데요. 창고처럼 사용하고 계시며 샤시 열고 나가면 뒷산이 보입니다. 거실 화장실 보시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안방 보시겠습니다. 안방에도 커다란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어 수납 공간 넉넉하며 안방 안쪽으로는 파우더룸과 안방 화장실도 있습니다. 이상으로 매물 정보 보여드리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황금부동산이었습니다.